국내 유일의 출산육아 전문 채널 육아방송.
국립어린이청소년도서관에서 개최한 어린이날 백 회 기념 도서관 큰 잔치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. 어린이날의 의미를 되새기며 어린이와 온 가족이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습니다.
오늘 어린이날 기념, 백 회 기념 도서관 큰잔치 개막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환영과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 하루 우리, 도, 우리 도서관에서 어린이들이 정말 신나고 즐거운 경험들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.
평화로운 어린이의 모습을 그대로 평화로울 수 있도록 어, 지켜주는 것이 우리 어른들의 몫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.
이번 행사에서는 책과 독서 환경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진행했던 세계 부문 공모전에 대한 시상식이 이루어졌는데요. 총 천이백십구 점이 응모됐으며 이 중 칠십이 점이 수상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. 국립어린이청소년도서관 관계자는 이번 행사가 어린이와 온 가족의 축제의 장이 돼 독서의 즐거움을 깨닫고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됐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